다시 해봐. 그게, 그게 무슨 포즈야?
키운.
어디 가요 오늘?
엄마 바다. 바다.
어디 바다 가요?
엄마 세 시간 소리야.
<laughs> 세 시간 반.
엄마 뭔 소리야?
응?
엄마 뭔 소리야?
강아지 소리. 로운이 뭐 먹어?
해줘. 엄마.
동영상입니다. <laughs> 오빠 손잡고 가봐.
엄마 손.
앞으로 가봐.
해줘 엄마.
아.
해줘.
로운아!
가링 가링 가링. 모두 함께 다 같이 모두 함께. 엄마 나 신발 털어줘. 아이 저거. 우유도 세 입밖에 안 먹었어. 무. 김치는 그래. 무. 엄마 내가 진짜 주세요.
트라피 트로파 트랄랄라.
트라피 드로피 드로파 드라라라 리릴릴릴라 뚱뚱이가 몇 번 할까 뚱뚱 곰발이 드로피 드로파.
오늘은 망상해수욕장 도착.
야, 보내가
여기 보세요. 로나 뭐해?
그럼 나는 나도
<laughs> 음, 맛있어?
세상은 빵핑주 있는데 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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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어때, 어때?
어, 어, 어때? 어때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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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이제 됐대. <laughs>
아주 이건 사지. 마미.
로나!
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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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형을 사지 마봐. 음, 아.
희성이가 쪽팔리다고, 희성이가 쪽팔리다고 같이 다니지 말자.
엄마 이거 찍고 있어.
응?
재밌었어요?
네.
<laughs> 물놀이 좋아요?
맥주야, 엄마.
응?
맥주야, 엄마.
로운이 씻어주고 있지?
네. 맥주요.
응.
고무, 고무는 나, 나 물에 들어가지 말래.
왜?
너무 추우니까 그렇지.
바다 안녕해 이제.
아, 바다야, 안녕.
다음에 또 올게.
다음에 또 올게. 엄마, 저 세종장식. 엄마.